돌싱극장 6화. 이른 아침부터 고기씨가 일어난 이유는 뭘까?
아빠 다녀올게. 오늘 그 지게차 연습하러 갑니다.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날씨는 딱히 춥진 않은 비 오는 날씨네요. 오랫동안 운전을 해왔어서 거의 한 이제 15년 정도 운전을 하고 있고, 그리고 대형 면허도 있고, 제가 <laughs> 이제는 지게차 면허를 한번 따봐야 되겠죠. 저기 학원이 보입니다. 근데 제가 너무 일찍 와버려가지고 원래 8시 반까지 좀 그 학원 원장님께서 오라고 하셨는데, 근데 제가 지금 7시 40분이에요. 너무 일찍 출발해버렸어. 그래서 주변에 <laughs> 뭐 카페라도 좀 찾으려고 했었는데 여기가 허허벌판이야. <laughs> 지게차를 사실 배우고 자격증을 따는 것도 다른 도파민을 좀 주기 위해서 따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막 놀고 싶은, 막 어디 가고 싶고 막 핸드폰 보고 싶고 이런 거 말고 진짜 100점 맞고 하면은 기분도 좋고 어디 합격하거나 이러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게차 자격증도 따서 나중에 혹시 일할 수도 있으니까 또 할 수도 있고, 뭔가 나한테 좀 베풀어주고 싶었어요. 어우, 비가 너무 많이 와. 근데 저는 뭔가 새로운 거에 계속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게차 자격증을 따고 이제 다른 자격증 책들도 조금 조금 사놨었는데, 그런 걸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공부해가면서 자격증을 좀 순차적으로 따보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비가 어마어마하게 와요.
지게차 첫째 날과 둘째 날. 아직 실력이 많이 서툰 것 같지만 의외로 실력이 빨리 느는 것 같다.
시험날이 일주일 채 남지 않았다. 과연 범규 씨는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엄마 아빠는 멸치 좋아하잖아. 내가 아기 땐 싫어했는데 어른이 다 돼가고 있어가지고 멸치를 좋아하는 거야.
아빠 생각에는 그래. 멸치를 솔잎이가 별로 싫어했었는데 아빠가 한번 먹어봐, 다음에 먹어도 되니까 라고 얘기했거든. 그래서 한번 먹다 보니까 맛을 알아서 좋아진 거야. 아빠 생각은 그래. 어? 뭐지? 처음엔 싫어했어. 먹기 싫어. 했거든?
그랬을 때. 그랬을 때?
7살 땐가? 솔잎이는 처음에 김치도 별로 안 좋아하고 멸치도 별로 안 좋아했어.
한 개, 나 두 개 엄청 싫어하는데 여기 중에서.
응. 근데 이 두 개는 좋아하게 됐지.
두 개 중에서 나 여기 좋기 싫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솔잎이가 어릴 때 싫어했었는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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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다 보니까 좋아하게 된 거야.
한 명 중에서. 아니, 두 명.
맛있는 걸 안 거야.
응.
김치도 원래 별로 안 좋아했는데 먹다 보니까 알게 된 거고. 그래서 이거 먹으면 초사이언 원. 띠링. 김치랑 멸치 그럼 쉬운 거부터 한번 먹어보자.
근데 이거
응?
왜?
응? 맛있는데 아빠. 자. 응? 솔잎 조금 일어나고 밥 먹을 때는 누우면 안 된다고 했지? 그리고 솔잎 이거 두 개 말고 또 먹을 수 있는 거 있을까? 뭐가 더 좋아? 이거 둘 중에?
둘 다 싫어.
반찬 투정을 하는 아이에게 좋게 타이르는 아버지. 한 번에 먹기 싫어도 다음에 먹는다고 약속하면 다음 차례에는 꼭 먹는다.
아빠는 이미 이거 다 둘 다 먹어서 초사이언 블루야. 초사이언 투다. 우와, 엄청 강한데. 아메하메하 부.
다음에 다
지게차 시험을 앞두고 벚꽃놀이를 갔다.
솔잎이 힘들어요? 계단 몇 개 남았어요?
20개요.
화이팅해요, 우리.
벚꽃이 활짝 핀 산으로 솔잎이와 아빠는 걷기 놀이를 한다.
제비꽃? 그 제비꽃이야?
어. 그래야 돼.
제비꽃.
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뭔가 기분이 너무 상쾌하네. 벚꽃 구경도 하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봄입니다.
솔잎이는 기분 어떠세요? 힘들어요?
저 너무 힘들어요.
얼만큼 힘들어요?
다리 아프죠 또?
저요?
그 꽃을
벚꽃 좋아해요.
유튜버의 딸은 밖에 나와서도 아빠를 촬영해준다.
벚꽃이요.
아빠가 돈을 많이 벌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사 먹을 수 있게
벚꽃이랑
그날이어서.
강제 노동을 시킨다.
개나리도 노란색이라서, 그쵸?
그러면 또 한 개는
제비꽃도 좋아요.
소나무 어때요?
소나무도 좋죠.
소나무 저기 있네. 그쵸?
편집해요, 혼자서. 사진 편집 할 줄 알거든요. 뭐라고 쓰는 거죠?
소나무.
아, 소나무. 소나무로 찍었어?
완료.
한번 다시? 봐봐. 설배 혼자 해봐. 자, 오! 했다, 했다! 했다! 오! 좋아! 발을! 좋아! 하나! 아, 아깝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굽혀! 발 굽혀! 돌아! 꽉 잡고 돌아! 더 돌아! 그렇지! 됐다! 오! 이게 한 번 하니까 여러 번 할 수 있네.
솔잎씨 대단한데요? 비법이 뭐예요? 솔잎씨 무슨 선수죠?
체조 선수. 솔잎이 못 먹겠다.
고기씨는 뭐 드세요?
번데기.
벚꽃놀이를 나와 맛있는 걸 먹는 부녀. 이런 게 행복이 아닐까.
번데기 안 좋아해? 어릴 때 번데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솔잎이도 맛있어요?
이거도 많이는 못 먹어.
혹시 사막이 아니야?
응?
아빠 사막이 아니야?
아빠 사마귀 아니냐고? 왜? 벌레 먹어서?
맛있어 이거. 근데 단백질이야 이거. 몸에 좋아. 벌레가 단백질이 많은 거 알아? 벌파?
벌레가?
응, 다 단백질이야.
어떻게든 벌레 한 입을 먹이려고 하다가 실패했다.
종이다. 나무가지다. 흰 나무가지다.
<laughs>
나는 말.
바꿨다. 셀.
아빠와 딸은 야외에서 드래곤볼 놀이를 하고 있다.
방어막 깨기.
찍어주는 PD는 부녀가 부끄럽다.
밑에 맡기겠다.
Satisfy. 손을. 바이.
K-O 솔잎 등등등 따라다다 따라다라.
고기 씨 시험, 고기 씨 시험 잘 보고 오셨나요?
네. 네, 오늘 이제 시험 봤고요. 아, 어제 봤죠? 어제 이제 지게차 시험을 봤습니다. 뭐 별탈 없이 운전 연습도 해보고 지게차 연습 해보고 그 다음에 시험을 바로 보러 갔어요. 3주 만에 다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험 결과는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결과는 모르지만 그냥 느낌상 잘 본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요?
네. 그리고 원래 이제 막 시간 내에 안 들어오면 뭐 울리고 이랬는데 그런 것도 없었고 잘 체크해 주셨고 그냥 느낌상 잘 한 것 같아요. 그냥 출발해가지고 뭐 올리고 해가 이게 쉬워 보이지만 그냥 우리가 운전 면허 딸 때도 막 안전벨트 막 안 하고 그냥 출발하고 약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사실 탈락의 대상이 되는 거죠. 긴장해가지고 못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어제 긴장을 딱히 하지 않았는데 조금 그래도 좀 떨리는데? 라는 마음을 가지고 했는데 나름 그래도 잘 끝난 것 같아요. 연습한 때보다 지게차가 잘 안 나갔어요. 지게차 시험 보시는 분들 혹시나 있으신 분들은 실기 시험 칠 때 혹시 처음이다, 유튜브만 보고 독학해서 오시는 분들이 실기를 안 해보셨으니까, 연습을 안 해보고 오셨으니까 탈락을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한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꼭 붙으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다음에.
한 바퀴 돌아주세요.
과연 고기씨는 합격을 했을까?
짠.